Sawadee TV의 정승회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케이피엠 in Thailand의 신임 선교사로 오는 사람들에게 에, 여권, <clears throat> 여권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에, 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 잠시 방문하는 사람과 달리 여권에 대해서 상당히 신경 써야 되는 일이 좀 있습니다. 그 얘기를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통상 여권은 어느 나라 여행할 때 보통 말하기를 육 개월 이상의 유효기간을 가진 여권을 소지하고 있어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선교사가 태국에서 일 년씩 비자를 받기 때문에 우리는 육 개월이 아니고 일 년 단위로 여권의 만기를 에, 보고 그에 대한 대책을 강구해야 태국에서 주는 비자, 일 년 비자를 제때 제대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여권의 만기가 언젠가를 잘 살펴가지고 이번에 새롭게 선교사 비자를 연장을 하는 일 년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면 일 년이 앞으로 또 일 년을 받을 수 있는 그 유효기간이 있는 그런 여권을 가지고 있느냐, 이것을 항상 생각해야 돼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 여권은 지금 칠월 삼십일일, 이십사 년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런데 제 선교사 비자 만기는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그러면은 이건 칠월 삼십일일이고 내가 가야 되는 여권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오일이죠. 그러면 이천삼 년에 이천삼 년 십이월 달에 내가 비자를, 선교사 비자를 받을 때는 새로운 여권에다가 이걸 받아야 됩니다. 왜 그렇지 않으면 무슨 일이 되느냐? 예, 이 여권을 가지고 칠월 삼십일일 여권을 가지고 이, 이십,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에 내가 가서 비, 선교사 비자를 연장하면은 내 여권 기간만큼만 선교사 비자를 주기 때문에 일 년을 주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선교사 비자를 갱신할 때에 내 여권이 지금 유효기간 언제냐 이걸 잘 봐가지고 그 비자를 받을 때 일 년 이상의 이 비자 이 유효기간을 가지고 있어야 선교사 비자 일 년짜리를 딱 받는데 무리 없이 받을 수 있다, 그 말이죠.
태국은 그래요. 미국은 우리가 비자를 신청하면은 여권이 유효기간 언제나 그 관계없이 십 년이면 십 년짜리 비자를 줘버립니다. 그럼 우리가 이 여권을 다시 변동시키면은 구여권과 새 여권을 가지고 대사관에 가서 예, 이걸 갖다가 비자를 이쪽 새로운 패스포드로 예, 이전해 달라. 아, 그러면 바로 이전해 주면서 또 마음 좋게 십 년을 다시 줘버려요. 나머지 오 년이든지 삼 년이든지 뭐 이렇게 주는 게 아니고 십 년을 다시 줘. 근데 태국의 선교사 비자를 받는 사람은 태국 종교성에서 추천서를 받아서 이민국에 가서 이 비자를 일 년을 연장하게 되는데, 선교사 비자는 일 년씩 연장해요. 일 년씩 연장하는데 일 년을 주려고 딱 보니까 이 여권이 일 년이 안 돼요. 유효기간이. 그러면 이 여권의 유효기간만큼만 비자를 주니까 앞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미리, 미리 일 년 전에 미리 이 여권을 갱신해 가지고 충분한 여유가 있는 일 년 비자를 그냥 한 번에 받는데 지장이 없는 그런 여권으로 만들어 놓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예. 신임 선교사가 알아야 되는 우리가 선리 여권 관리하는 방법 하나 얘기했죠. 두 번째, 두 번째. 에, 우리가 새로운 그, 그 신임 선교사가 돼가지고 알에이 비자를 에, 추천을 받아서 종교성의 추천을 받고 에, 태국의 영사과에서 그걸 심사해서 그 사람이 이 알에이 비자를 받겠다는 그 나라의 소속 나라의 태국 대사관에 전보를 쳐줍니다. 이 사람에게 알에이 비자를 주고 가족들에게는 오 비자를 줘라, 삼 개월짜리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선교부에서 갖춰준 많은 서류와 함께 예, 가지고 저, 이, 한국이면 한국 예, 주 태국 대사관에 가서 서류를 작성해가지고, 예, 그래가지고, 예, 돈을 수수료를 내고, 예, 제출하면은 그 사람들이 알에이 비자를 선교사에게 줘요. 그리고 언제라고 써 있어요. 그 언제까지는 알에이 비자가 언제까지다 그 말이라기보다는 언제까지 태국으로 들어가야 된다 그 말이에요. 이게 그 안에만 태국에 들어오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가족에게는 알에이 비자가 아니거든요. 오 비자예요. 그러니까 태국 공항, 수완나품 공항 딱 들어오면은 이 저기 그 경찰, 이민국 경찰이 알에이 비자를 아는 사람은 즉시 이 선교사 비자, 알에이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는 일 년을 줘요. 그때 들어올 때부터 그 일 년 비자를 줘버려요. 선교사 비자는 일 년 주게 돼 있어요. 근데 그 가족에 대해서는 일 년을 안 주고 삼 개월만 줘.
그러니까 얼른 들어와서 다시 선교부에서 서류를 작성해가지고 이 선교사가 노동허가를 신청해야 돼요. 그래가지고 노동허가를 신청해서 노동허가 나오면은 그 노동허가 그, 그거 사본, 자기의 사본, 그래가지고 이 가족의 이 비자를 갖다가 이 선교사와 같이 일 년짜리로 만들면 처음에 신임 선교사가 태국에 들어올 때 받는 그 모든 비자가 끝난 거예요. 끝난 겁니다. 예. 예, 근데 우리가 이제 선교사가 선교사 비자를 받기 위해서 예, 서류를 다 준비한 다음에 내가 어디 가서 그 선교사 비자를 받겠다. 피낭에 갈 수도 있고 위양짠에 갈 수 있고, 예, 그렇습니다. 보통 태국에 있던 사람들은 그 위양짠, 라오스 위양짠, 비엔티안이 아니고, 예, 이 우리가 말하는 라오스나 우리가 말하는 그런, 예, 라오스의 수도는 비엔티안이 아니고, 예, 위양짠입니다. V자 발음은 항상 V자로 발음해요. 그래서 위양짠, 위양짠. 음? 라오스 수도는 위양짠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까운 말레이시아, 예, 피낭, 그렇지 않으면 쿠알라룸푸르에 있는, 예, 대사관 영사과에 가서 이 비자를 받아오는 거죠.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대사관에 직접 가지 않고 모든 서류를 이, 그 인터넷으로 다 처리를 해가지고 이 비자를 준다. 이 비자. 앞으로도 얼마 동안 이 비자를 주고 그러는지 모르지만은 이 비자를 주면 그걸 모든 걸 스캔해가지고, 예, 보내주어야 그것에 의해서 이 비자를 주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태국 공항에 들어올 때 새로운 사람이든지 선교사 비자를 쓰고 있는 사람이든지 항상 태국 공항에 들어올 때는 조심스럽게 살펴보아야 되는 것이 나에게 비자를 제대로 주었느냐 그거예요. 제일 처음에는 선교사 비자를 주었는가 그걸 확인을 해야 되죠. 그 자리에서 잘못 줬으면 그 자리에서 고쳐야 돼요. 응? 양진구 선교, 양진규 선교사가 들어왔는데 그걸 내가 얘기해 줬어요. 그랬는데 그 비자를 주는 그 이민국 직원이 이 알에이 비자에 대해 잘 모르니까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더래요. 물어봐가지고 제대로, 에, 알에이 비자를 줘서 들어왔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선교사 비자를 일 년 받은 사람은 외국에 나갈 때는 그 비자 기간 때 나갈 때는 항상 re-entry 비자를 받아가지고 나가야 돼요. Re-entry 비자를 받지 않고 나가버리면 나가자마자 그 지금 받았던 일 년짜리가 예, 그, 그 완전히 죽어버려요. 이렇게 완전히 비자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에, non-immigrant 비자를 가진 사람은 외국에 나갈 때, 우리 선교사는 모두 다 그래요.
예? 이민국에 가서 re-entry 비자를 또 이 비자를 하나 받는 것처럼 천구백 밧을 내고 re-entry 비자를 받은 다음에, 예, 외국에 나가야 돼요. 예. 그리고 들어올 때는 분명히 이 사람이 내 비자대로 이 저기 그 여기에 체류할 그것을 주었는지 그걸 확인해 봐야 돼요. 그걸 확인 안 하고 한국 사람 어, 삼 개월 그냥 공짜, 삼 개월 공짜 찍어주면 다시 이민국을 방문해 가지고 이걸 고쳐야 되니까 이게 현장에서 잘못된 것을 발견했으면 그 자리에서 잘못 줬다. 이건 내가 선교사 비자이기 때문에 내 비자가 이때, 이때까지다. 아, 그래서 그때 주면은 그 고치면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잊어버려 그냥 오면은, 예? 시간을 버리고 다시 이민국에 가서 이거 잘못 줬으면 고쳐달라고 그래서 고치면 버려요. 돈은 안 들지만은 그렇게 시간을 낭비합니다. 그러니까 이 여권과 관계되고 비자와 관계돼서 이와 같은 일을 잘 조심스럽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아, 그것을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을, 예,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일 년 비자 처음 들어와서 선교사로 받아서 일 년 됐어요. 일 년 우리 선교인 말씀드렸죠? 삼 개월에 두 주 전, 삼 개월 플러스 두 주 전에 선교부에 비자 연장하는 모든 서류를 준비해가지고 신청을 하면 우리 선교부에서 서류를 작성해서 복음주의 연맹 사무실에 전달하면 거기서 다시 또 서류를 자기들 할 서류를 준비해가지고 에, 에, 종교국, 문화부의 종교국에 갖다 줘요. 그러면 거기서 사실은 일 개월 정도 걸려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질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처음부터 이 비자 신청하는 사람이 삼 개월 두 주간 전에 그, 그 후에 오면 벌금을 내도록 됐어요. 그 전에 아무 때나 해도 상관없어요. 아, 그 전에 우리가 어딜 나갔다 온다. 근데 그때 이 시간, 그 신청하는 시간이 걸린다. 그럼 미리 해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늦게 하면 안 되는 거죠. 네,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자기가 보통 이 비자를 받을 수 있는 일 개월 전에 내 비자 만기 일 개월 전에 그것이 나와요. 늦어도 두 주 전에, 예, 삼 주 전에는 나오죠. 미리미리 나와요. 그러니까 그때 기대하지 말고 즉시 가서, 예, 일 개월 정도 되면은 예, 그 비자를 달라면 줘요. 일 개월 더 남았으면 안 주지 아직. 예, 근데 보통 일 개월 정도면 가면 달라고 하면 주거든요. 연장을 해줍니다. 그럼 바로 연장했으면 노동허가를 바로 즉시 연장을 해야 돼요. 예, 노동허가. 그러니까 종교성에서는 두 가지 추천서를 주죠. 하나는 비자 연장할 수 있는 추천서, 하나는 노동허가를 연장할 수 있는 추천서. 아, 이걸 주는 거죠. 사진, 사진 열어보죠. 우리 여권 사진, 우리가 제출할 때 우리 한국에서 말하는 여권 사진을 하면 적어요. 그러니까 시 곱하기 육, 육이라고 아마 사 곱하기 육, 이라고는 그런 이, 이 사진을 찍어서 선교사는 여섯 장, 응? 그 다음에 가족은 두 장씩 이렇게 첨부하고 여권, 여권, 예? 사본. 그 다음에 이 여권에는 이것이 어느 어디 여권에서 왔다는 그런 것이 제일 앞에 써 있어요. 이것도 복사해야 돼요. 왜? 원래부터 이 사람은 이 근거에 의해서 이 여권을 사용한다기 때문에 이걸. 그러니까 한 장에, 한 장에, 자, 위에다 이게 복사하고 또 한 장 복사하고 이런 식으로, 예, 복사를 해서, 예, 두 장씩. 그 다음에 사인은, 에, 파란 글씨에, 예, 저기로. 그 다음에 복사할 것은 내가 방콕에 들어온, 방콕에 들어온 면이 있어요. 이거 붙어 있는 거. 예, 이것이 방콕에 들어왔다. 이것이 있는 면이 하나 있어야 되고, 그 다음 한 면은 내 비자, 마지막 비자 받은 거. 그리고 들어왔다는 도장 있는 거. 그 면. 지금 여기는 다행히 하나만 하면 되죠. 이것이 다른 면에 붙어 있으면, 예, 이걸 갖다가 이 바로 또 하나 바로 해서 이렇게 해야 되죠. 이렇게 제출해요. 아, 그 다음에 노동허가 사본도 변동된 사항이 두 면에 있는데 그것도 복사를 해서, 예, 주어야 되지요. 예. 그 다음에 선교부에서 필요한 것은 일 년 동안 네가 뭐 했느냐 요약된, 예, 에, 사역, 예, 보고서를 제출해 줘야 됩니다. 요약된 사역 보고서, 예, 그걸 제출해야 돼요. 그 다음에 체크리스트가 있어요. 체크리스트. 비자 연장의 체크리스트. 이것은 이 사람이 충실하게 우리 케이피엠 선교사로서 사역을, 예, 따라서 규정을 따라서 일을 했는가 이거예요. 예, 근데 우리 선교부는 지금까지, 예, 그렇게 하는, 예, 선교부가 못 되었어요. 음, 선교사들도 그런 정신이 부족하고, 예, 예, 선교부를 지도하는 나 자신도 그런 리더십이 부족하고 그래서 지금까지, 에, 사십 년이 넘도록 그냥 자유스럽게. 그러니까 선교사는 선교사지만은, 음, 그냥 독자적으로 각계전투하는 그런 일을 해왔죠. 정석천 선교사가 앞으로 맡을 텐데 이걸 갖다 바꿔야 되겠다. 예, 그런데 저는 사십 년 동안 이런 일을 못했기 때문에 될까 그런 염려는 하고 있습니다. 선교사들이 조금 더 정신을 차리고, 에, 단체 의식을 가지고 같이 가면서 사역도 같이 하는. 지금 사역은, 에, 같이 하지 않고 각계전투를 하고 있는 것이죠. 에. 그 다음에 여권을 연장하러 갈 때는 태국 사람들은 예절을 많이 쳐요. 그러니까 복장을 잘 갖추고 가요.
복장을 넥타이, 적어도 넥타이를 메고 가는 그거 하면 좋지요. 그리고 티셔츠를 입으면 안 돼요. 티셔츠는 점잖은 옷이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카라가 있고 이건 좀 괜찮은 거죠. 근데 운동하는 사람처럼 티셔츠를 입고 그 가면은 점수 깎이고, 그 다음에 그 사람들이 대우를 잘 안 해줄 가능성도 있는 거지요. 예. 그러니까 그걸 아셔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그 현재 상태에서는 에, 서류적인 모든 그 연장에 필요한 서류적인 모든 것은 에, 정석천 선교사가 직접 행정을 담당하도록 되어 있으니까 글로 직접 보내고, 에, 나한테는 거기에 필요한 재정, 에, 모든 수수료는 모두 내 통장으로 들어오면 내가 에, 저쪽 서류에 맞는 돈을 에, 그 에, 사무실에 주어가지고 이 일을 진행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에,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사인권자, 이 선교부의 사인권자 동향을 잘 동, 동향을 잘 살펴가지고 루스 내, 내, 이 필요한 때에 그 사람이 없게 되면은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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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갖다 진행을 시켜 놓으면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그렇게 아시면 되죠. 사진을 찍을 때, 사진을 찍을 때 아까 말했어요. 남자는 넥타이를 딱 매고 옷을 딱 입고 아주 예, 클래식한 그런 그 모습으로 사진을 찍어서 줘야 되고, 여자들은 한국에서 입는 그런 정장이 아니고 이 태국의 정장은 카라가 밖으로 나오는 공녀들, 한국에서 보면 소위 공녀 같은 그런 스타일을 원해요. 이 태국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현재 그 텔레비전에서 아나운서들도 한국식으로 옷을 입고 있어요. 근데 한국식으로 사진 찍으면 빠꾸를 당합니다. 그러니까 이 그 태국 공녀처럼 해야 돼요. 사진관에 가면 그냥 오십 밧을 주면 옷도 입혀주고 다 그래요. 근데 사진관에서 준비하고 있는 옷을 예, 입고 하면 공짜예요. 예. 그냥 옷을 그냥 입혀줘요. 만들죠, 그냥. 예. 그러면은 오십 밧을 더 주면, 예, 뭐, 한 번 나올 때 여섯 장씩 보통 나오잖아요. 여섯 장에, 에, 백오십 밧 나오나 이백 밧 나오나 모르겠네요. 예. 그렇게 합니다. 방콕에서는 옛날에 그 여섯 장을 두 개를 하면은 백이십 밧인데, 에, 그걸 더 싸게 해주더라. 그러면, 아, 그래? 그럼 열두 장 만들어줘. 왜냐면 우리가 이제 제출할 때 여섯 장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내가 비자 연장을 할 때 한 장 들어가죠. 그 다음에 이 그 다음에 저쪽 그 re-entry 비자라도 또 들어가죠. 그러니까 꽤 들어가요. 그래서 아, 싸면은 에, 여섯 장만 나오면 한 질만이 아니고 에, 싸게 되면 또 한 질을 빼도록. 그래서 가지고 있어서 하는 것이 좋다. 그겁니다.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이 많이 아셨겠죠? 이걸 갖다가 Sawadee 티비에 올려놓을 텐데 에, 물어볼 일이 있으면 거기에 물어보시면 또 다시 에, 다음 기회에 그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에, 선교사와 여권 관리. 이건 비자 관계, 비자 연장과 관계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신청하는 거 모든 거 다 그랬습니다. 에, 그러면 오늘 Sawadee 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